어, 지금부터 어, 실전, 아, 실제 경기를 어, 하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정식 경기에서는 말을 하거나 어떤 신호나 뭐 어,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없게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어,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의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실제 경기를 하면서 설명을 함, 집어 같이 하면서 우리 어, 지도자분들께서 어, 설명을 하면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중간중간 설명을 할 거고요. 예, 천천히 보시면서 한번 이해를 하시면 어, 쉽게 어, 경기를 한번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 득점표에 시작하기 전에 선수들 이름을 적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단식이라고 적고요. 라운드 일 라운드, 네, 오늘 날짜를 예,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선수명을 여기다 적고요. 자, 단식 경기로 치러질 건데요. 자, 선수명을 적고, 자, 선공 후공을 어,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스라고 합니다. 예, 흰색 까름맨, 검정색 까름맨을 어, 심판인 제가 자, 숨긴 상태에서 어, 두 선수 중 한 명에게 색깔을 맞추도록 예, 합니다. 만약에 맞추면 그 선, 그 선수는 선공을 할 자, 어, 자격이 있습니다. 자,
화이트.
자, 화이트라고 했는데 화이트를 맞췄습니다. 자, 그러면 아, 이쪽에 염현미 선수가 선공을 할 수가 있고요. 이쪽 정미숙 선수는 어, 후공을 하도록 되겠습니다. 자, 자, 경기를 시작을 하, 하게 됐는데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음, 까름맨을 배열을 하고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같이 이렇게 배열을 하고요. 저는 그 사이에 선공 선수와 자, 스코어 카드에 기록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 연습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선공은 어, 염현미 선수가 하겠고요. 네. 자, 첫 번째 게임, 첫 번째 보드입니다. 자, 한 판을, 예, 한 판을 아, 보드라고 하고요. 한 경기를, 아, 여덟 판을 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준비가 되면, 자, 이렇게 정렬을 하고 준비가 되면은, 아, 심판이에게 이제 플레이해도 되는지 이제 보내면 심판이 보고 잘 정렬이 돼서, 자, 플레이합니다. 자, 플레이!
자, 브레이크를 하고, 예, 브레이크가 들어가지 않아서, 예, 그 다음 선수가 하고, 하고 있습니다. 자, 자기 공격선 주변에 있는 까름면 먼저 공격을 해서 넣으면, 예, 좋습니다. 자, 네, 하나 넣고, 하나를 넣기 때문에 자기 까름면 넣으면 다시 공격을 연이어서 계속 할 수 있습니다. 넣고 넣고 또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약간 세서, 예, 튕겨 나왔습니다. 다시 당겨가는 방법도 있고요. 예, 이럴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멀리 있는 건 넣기가 어렵기 때문에, 예.
이거 끝나고 해보고 싶었는데.
자, 자기 까름면을 넣어서 다시 흰색 까름면, 다른 까름면을 어, 공격하겠습니다. 네. 네, 포켓 주변에 머물렀습니다. 자, 흰색 까름면을 집어넣기 때문에 한 판 더 할 수 있습니다. 아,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자, 검정색 까름면을 집어넣습니다. 자, 흰색 까름면을 집어넣어서 한 판 더 할 수 있습니다. 네, 한 번 더 했지만, 아, 넣지 못했습니다. 공격권이 상대방에게 넘어갔고요. 네, 그게 막혀 있었는데 상대방 거를 실수로 넣어줬습니다. 네. 자, 검정색 까름면을 맞춰서 자기 까름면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아, 너무 세게 쳤습니다. 네.
맞추지 못하네.
자, 검정색 까름면 집어넣고요.
아, 아, 블랙 너무 좋아졌네.
네, 연속해서 집어넣고요. 하나를 더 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넣고요.
자, 연속해서 네 개를 집어넣습니다. 네, 네, 다섯 개. 하나, 연속해서 다섯 개를 집어넣습니다. 계속해서 하나씩 집어넣고 있고요. 여섯 개를 집어넣습니다. 연속해서. 자, 놀랍죠, 여러분? 네, 이렇게 집중이 되면 여섯 개, 다섯 개, 이렇게. 네, 일곱 개를 집어넣습니다. 네, 아, 안타깝게 퀸이 좀 어려운 위치에 있는데, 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공간이 막혀 있어서, 자, 퀸은 집어넣지 못했습니다. 순식간에 전세가 역전이 되어서, 네, 흰색 까름맨, 네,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집어넣고요. 자, 두 개 하나 이렇게 남았는데 퀸을 아직도 두 선수 다 넣고, 넣지 않고 있습니다. 네. 자, 퀸을 넣습니다. 자, 마지막 남은 자기 까름맨을 집어넣으면 한 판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쪽, 아, 포켓으로, 어, 노렸는데, 아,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퀸을 꺼내서, 자, 이 자리에 놓고요. 자, 흰색 선수 경기하겠습니다. 네. 자, 퀸을 집어넣고요. 어, 다시, 어, 반대쪽 벽을 쳐서 자기 쪽, 어, 자기 마지막 까름맨을 노리겠습니다. 네, 약간 덜 굴러서 바닥이 미끄럽지 않아서, 네, 실패하였습니다. 자, 퀸이 다시 나왔습니다. 퀸 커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퀸 자리로 돌아 나왔고요. 음. 실수하면 검정색 까름맨을 또 넣을 수가 있습니다. 밑으로 삐뚤게 나가면.
어?
네, 제가 자, 상대방 마지막 까름맨을 넣게 되면, 어, 그 넣은 선수가 지게 됩니다. 항상. 자, 자기가 못 넣은 까름맨 이 점하고 퀸 점수까지 지게 됩니다. 좀 어려운 룰인데요. 사-, 까름맨, 퀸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상대방 마지막 까름맨을, 어, 상대가 넣, 넣도록 놔둬야 되는데 자기가 넣어버려서, 예, 상대방 거, 마지막 까름맨을 넣으면 그 판에서 지게 됩니다. 자, 자기가 넣지 못한 이 점 그리고 퀸 해서 상대방이 퀸 커버를 할 수 있는, 어, 그 기회를 없앴기 때문에 가-, 같이 해서 삼 점, 사 점, 오 점, 오 대 영으로, 어, 이쪽 상대방, 어, 검정색 팀이 오 대 영으로 이기게 됩니다. 자, 이 점수가 고스란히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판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됩니다. 두 번째 판은 선공 후공이 바뀝니다. 자, 검정색을 공격한 자, 이쪽 정미숙 선수가 먼저 성공을 하고, 항상 선공을 시작하는 이 어, 까름맨, 이, 더, 이 더미를 깨는 선수는, 성공을 하는 선수는 흰색 까름맨을 집어넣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처음 이거를 깨면서 브레이크라고 하는데요. 이 깨는 걸 브레이크라고 하는데, 브레이크를 하면서 자기 까름맨이나 자기 까름맨과 뭐 두 개, 자기 까름맨을 두 개, 세 개까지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잘 맞춰서 어, 정확히 맞추면 들어갈 수 있도록 예, 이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단식일 때는 반대쪽 벽을 쳐서 자기 쪽으로 까름맨을 당겨오고 상대방 까름맨도 당겨오면 유리해집니다. 자, 들어갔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까름맨, 자기 흰색 까름맨 하나가 들어가서 계속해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와 달리 이쪽 선수가 자, 검정, 흰색 까름맨을 공격을 하고 있고요. 이쪽은 어, 검정색 까름맨을 공격할 것 같습니다. 자, 검정색 까름맨도 자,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자 다른 까름맨이 어, 포켓 주변에 있던 까름맨을 맞춰서 어, 들어갔습니다. 계속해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검정색 까름맨. 네, 연속해서 집어넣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어, 지금 손가락이 풀려서 이제 예, 연속해서 까름맨을 집어넣고 있습니다. 자, 엄지를 이용해서 어, 옆으로 쳐서 집어넣습니다. 저렇게 옆으로 칠 때는 엄지로 치고 앞으로 칠 때는 검지로 치면 좋습니다. 자, 손가락 자세. 자, 집어, 연속해서 두 개를 집어넣고요. 네. 다시, 다시 엄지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네, 자, 그 틈으로 정확히 집어넣어서 다시 공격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시저 그립으로, 자, 손가락 자세에 따라서 그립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연속해서 두 개를 집어넣습니다. 네, 벽을 쳐서 반대쪽 벽을 쳐서 자기 까름맨을 어, 가까운 곳으로 끌어왔습니다. 자, 콤비네이션으로 네, 집어넣고요. 네. 자, 퀸이 아, 공격선 주변에 있어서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 퀸을 넣었습니다. 이어서 포켓 근처에 있는 자기 까르멘을 넣으면 퀸이 커버가 됐습니다. 자, 이쪽 흰색 선수가 퀸을 커버를 했습니다. 자, 아직 승부가 결정된 건 아니고요. 아직도 누가 이긴지 모르고 자기 걸 다 넣은 선수가 그 판을 이기게 됩니다. 자, 세 개씩 남아 있습니다. 자, 하나를 집어넣고 검정색은 두 개, 흰색 까르멘은 세 개가 남아 있습니다. 네, 들어갔고요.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어, 까르멘을 넣으면 한 판이 끝납니다. 네. 자, 흰색 까르멘도 하나가 들어가서 이제 두 개가 남았고요. 자, 네, 반대쪽 벽을 쳐서 집어넣습니다. 자, 리턴이라고도 하고 리바운드라고도 합니다. 자, 네. 자, 두 선수 다 하나씩 남아있고요. 자, 자, 퀸을 이쪽 그 흰색 까르멘을 공격한 정미숙 선수가 커버를 했고, 그 다음에 자, 자기 걸 다 넣어서 이쪽 넣지 못한 검, 검정색이 하나 남았다. 일 점을 얻게 되고요. 그 다음에 퀸까지 어, 넣어서 어, 커버를 했기 때문에 추가로 삼 점을 얻어서 삼 점, 일 점에서 삼 점, 사 점 합해서 사 대 영으로 이번 판은 이겼습니다. 그래서 자, 첫 번째 판 오 대 영, 이번 판 사 대 영. 네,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두 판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자, 복식 경기를 또 한번 어, 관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까롬 복식 경기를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복식 경기는 같은 팀끼리 마주보고 합니다. 자, 같은 팀끼리 이렇게 마주보고요. 네, 자, 상대방하고 인사를 하고 그리고 경기를 시작합니다. 네네. 자, 자, 선공 먼저 토스를 해서 선공 후공을 결정을 하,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자, 토스를 한 팀에서 어, 까름맨의 색깔을 맞췄기 때문에 그쪽 팀에서 자, 선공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경기 순서는 오른쪽으로, 자, 우리나라 어, 게임할 때 돌아가는 오른쪽으로 돌아갑니다. 자, 두 번째 판은 또, 어, 그 지금 성공하는 선수의 오른편에 있는 팀이 상대방이죠. 상대방 팀이 선공을 시작하고요. 자, 경기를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복식 경기는 앞으로 브레이크를 하는데요. 자, 자, 포켓을 향해서 맞춰놓고 치겠습니다. 브레이크! 자, 저는 검정색을 넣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계속 공, 어, 경기 순서가 넘어갑니다. 못 넣을 때마다 넘어갑니다. 자, 넣고요. 네. 자, 복식 경기는 어, 자기 앞에 있는 까름맨을 어, 빨리빨리 넣을 수가 있어서 어, 단식보다 조금 빨리 끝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네. 자기 팀에게 건너편, 어, 반대편에 있는 자기 팀 선수에게 자, 어, 공격을 잘 할 수 있도록 밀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기 팀의 까름맨을 연결해 주는 거죠. 자, 자, 연속해서 두 개를 집어넣습니다. 자, 퀸을 집어넣습니다. 네, 컨비네이션으로. 자, 퀸을 넣고 어, 커버를 못했기 때문에 연속해서 자기 까름맨 하나를 추가로 못 넣었기 때문에 퀸은 꺼내서 이렇게 가운데 원안에 퀸 자리에 돌아, 어, 돌려놓습니다.
파울.
아.
네, 자, 파울을 하면, 어, 자, 파울한 팀에 까름맨 하나를 꺼내서, 예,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자, 자기 순서가 아닐 때, 예, 공격을 해서 파울을 합니다. 테크니컬 파울이죠. 자, 퀸을 넣고 자기 까름맨을 연속해서 넣기 때문에 퀸 커버가 되었습니다. 자, 검은색 팀 선수가 연속해서 네 개를 넣으면서 경기를 끝냈습니다. 자, 아, 흰색 팀 선수가요. 자, 게임 보드 위에 두 개가 남아서, 자, 이 대 영으로 흰색 팀을 공격한 팀이, 아, 이 대 영으로 첫 판을 이겼습니다. 퀸은, 어, 어, 검정색 팀에서 넣었기 때문에, 자, 흰색 팀은 이 점만 얻게 되겠습니다. 네. 자, 복식 경기 두 번째 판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아, 이번 판은, 어, 상, 상대방이 어, 성공을 시작을 합니다. 아까 이쪽 팀이, 이쪽 팀이 성공을 했고, 이번 판은 두 번째 판 그 오른쪽에 있는 어, 저희 팀이 어, 어, 성공을 합니다. 자, 성공을 할 때 이걸 깨는 것을 브레이크라고 하는데요. 브레이크를 저희가 합니다. 자, 성공을 할 선수가 까롬맨을 정렬을 원하는 대로 하고, 네, 이 까롬맨을 깨면서 두 번째 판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역시 공격 순서는 제가 이거를 깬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레이크. 자, 들어가지 않아서 공격 순서가 검정색 팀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검은색 까름맨을 어, 집어넣고요. 한 번 더 공격을 하겠습니다. 네. 네, 두 개 연속 집어넣고 공격권이 넘어왔습니다.
잠시만요. 건드렸어요.
뭐를요?
아, 반칙.
그러니까 네.
파울.
제가 건드렸다고요?
네.
뭐를?
까롬맨, 네.
그 스트라이크 가져갈 때.
까롬맨 하나 꺼내주세요.
자, 파울을 했기 때문에 자, 그 파울을 한 선수의 까름맨을 하나 꺼내서 그 다음 공격 차례인 선수가 네, 까름맨을 꺼내 놓았습니다. 네, 그리고 공격은 그 다음 선수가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차례가. 네, 흰색팀이 발군의 시력을 발휘해서 네, 한 판을 끝냈습니다. 네, 퀸은 커버를 못했지만 자, 네 개가 남아서 이번 판은 흰색팀이 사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네. 자, 두, 두 판의 복식, 어, 경기가 끝났습니다. 두 게임, 어, 두 판을, 어, 보여드렸는데요. 자, 시간에 따라서 아니면 규-, 규칙을 정해서, 어, 여덟 판까지 하실 수도 있고 네 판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국제 경기는 여덟 판에 이십오 점 내기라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